건축기사 꿀팁 건축설비 내용입니다. 어, 이번 내용에서는 급수 방식에 대한 내용입니다. 주택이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뭐 소규모, 그다음에 이제 규모가 좀 큰 뭐 이런 방식으로 구분하면, 자, 주택이죠. 주택, 소규모 이제 주택인 경우에는, 자, 여기서 이제 급수가 이제 들어오는 거죠. 급수가 들어와서 이 일 층, 일 층 이제 급수가 이제 이루어지고 올라가서 이제 이 층까지 이제 급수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요 이제 보통 이제 주택인 경우는 이제 소규모 주택, 자, 소규모 이제 주택인 경우에는 자, 급수 압력으로 이제 바로 이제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특징으로는 급수 압력으로 공급을 하겠죠. 공급을 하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정전이 되게 되면 우리가 여기 이쪽에 펌프가 없는 거죠. 펌프가 없기 때문에 급수압으로 이제 가기 때문에 정전시, 정전시 급수 공급이 어떻게 해요? 가능한 방식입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물을 저장해 두었다가 보내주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급수에 대한 오염성이 작습니다. 급수에 대한 오염성이 어, 작다는 거. 그래서 마찬가지로 단수시도 마찬가지로 급수, 여기 단수가 되면은 이제 물 공급이 아예 안 되게 되면 그때는 이제 안 되겠지만은 일반적으로는 이제 다른 방식에 비해서는 어, 급수가 이제 어, 가능한 그제 그런 방식이고요. 그래서 주로 어, 소규모, 소규모 방식에 주로 쓰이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소규모 방식에 쓰이는 방식이 이제 어, 수도 직결 방식이라고 우리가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특징들을 여러분들이 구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는 이제 탱크가 이제 요 안에 있는 거죠. 이렇게 요 안에 있습니다. 옥상 탱크 방식인데요. 옥상 또는 이제 고가수조 어, 방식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고가수조 방식 같은 경우는 주로 대규모에 많이 쓰이고요. 대규모 방식에. 그리고 물을 이제 저장해 두었다가 내려주는 그 중력으로 뚝 떨어뜨려서 내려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압력이, 압력이 일정하다. 압력이 일정한 방식입니다. 자, 정전 시에는 정전 시, 자, 수도 직결 방식 같은 경우는 그 상수도 공급관에서 바로 공급이 되기, 되기 때문에 정전하고 관계없이 계속 공급이 가능하죠.
근데 이제 고가수조 방식 같은 경우는 정전이 되게 되면, 자, 펌프, 이제 지하저수에 있는 펌프에서 올려주는 거죠. 올려줘서 그 압력으로 내, 내려주는 방식인데, 정전 시에는 이 옥상 탱크에 있는 물만, 여기에 있는 물만 공급이 가능하다. 그래서 정전 시 옥상 탱크, 탱크 저수량만큼 급수 공급이 가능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급수 공급이 가능하니까 대규모인 경우에는 한 시간 정도까지는 가능해요. 그렇죠? 한 시간. 그 다음에 소규모 내지 중규모인 경우에는 두세 시간 분까지는 가능한 방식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물을 이제 저장해 두었다가, 물을 저장해 두었다가 공급해 주기 때문에 정, 만약에 정전이 되게 되면 여기 지하저수조가 있겠죠. 지하저수조의 물의 흐름이 원활치가 않고요. 옥상 탱크도 마찬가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장기간 정, 이 그 정전이 되게 되면 물속에 있는 잔류염소가 감소돼서 물이 부패될 염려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이 다른 방식에 비해서 그 급수, 급수에 대한 오염성이 크다. 그래서 다른 방식에 비해서 좀 큰 방식이 요 고가 옥상 탱크 방식입니다. 그래서 자, 이러한 특징들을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거는 이제 탱크죠. 그래서 요거 탱크는 이제 압력 탱크 방식. 압력 탱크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압력 탱크 방식은 실제 우리가 이제 뭐 이제 컴프레셔가 있고, 컴프레셔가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컴프레셔에서 압력을 넣어주면 그 이제 압력에 의해서 물이 이제 올라가는 그러한 방식입니다. 그래서 압력 탱크 방식의 큰 특징은 급수압이 일정하지가 않다. 일정하지가 않다. 그리고 주 메인이 되는 급수 공급에 따른 실이 아니고요. 뭐 화장실이라든가 그런 실이 아니고 국부적인 장소, 국부적인 장소에 주로 사용되는 게 이 압력 탱크 방식입니다. 그래서 크게 여러분들이 이제 수도직, 수도직결 방식, 그 다음에 이제 압, 어, 고가 탱크 방식, 고가 탱크 방식, 이제 옥상 탱크 방식이죠. 자, 그 다음에 요 압력 탱크 방식. 그래서 요 세 가지 방식에 대한 어, 특징들은 여러분 꼭 어, 기억을 어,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에 관련된 이제 문제를 어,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압력 탱크 방식이라고 했어요. 압력 탱크 방식. 자, 압력 탱크 방식은 요 압력 탱크가 있고 여기에 이제 컴프레셔가 있어서, 자, 컴프레셔를 통해서 이 압력 탱크에 압력을 넣어주고 그 압력으로 이제 물을 공급해주는, 공급을 해주는, 자, 이러한 방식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특징으로는 국부적인 장소, 국부적인 장소에 주로 이제 사용을 된다 그랬고, 그 다음에 압력이, 압력이 일정하지가 않은 방식이 요, 어, 압력 탱크, 어, 방식이라고 했죠. 자, 이런 특징들 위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탱크 설치 위치에 제한을 받지 않는다. 그렇죠. 탱크 설치 위치에 제한을 받지 않고 필요한 곳에다가 설치를 뭐 아무데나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소규모 급수 설비에 적당하고요. 맞습니다. 소규모에 적당하고요. 자, 대규모에서는 급수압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대규, 대규모에서는 어, 사용하기 좀 부적합한 그런 방식입니다. 자, 급수압이 항상 일정하다. 아니죠. 급수압이 일정하지 않은 방식이라 했습니다. 자, 탱크 중량에 의한 자, 구조물의 구조를 강화시킬 필요가 있다 그랬습니다. 자, 부분적으로 큰 압력을 필요로 할 때 주로 유리하다 그랬습니다. 자, 맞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요 이 번이 어, 옳지 않은 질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두 번째 문제로 가세요. 자, 다음 급수 방식에 대한 설명 중 맞, 맞는 것은 물어봤죠. 자, 수도 직결 방식은 주로 소규모 방식이라고 그랬죠. 자, 수질 오염이 가장 적다. 맞죠? 수질 오염 방식이 가장 적은 방식. 왜? 탱크가 없죠. 그래서 상수도 공급관에서 보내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탱크가 있는 방식보다는 수질 오염이 가장 적은 방식이고요. 자, 고가 수조 방식은 단수 시에 급수가 불가능하다 그러는데 아니죠. 일부 가능하죠. 어떤, 어, 어떤 만큼? 탱크에 있는 물만큼, 옥상 탱크에 있는 물만큼. 자, 구조, 아, 고가 수조식은 취급이 어려워 소규모 설비에 사용한다. 그러니까 요 고가 수조 방식은 소규모가 아니고 대규모 방식에 주로 이제 사용되는 방식이고요. 자, 압력 수조 방식은 압력을 항상 일정하게 유지할 수가 있다. 그런데 항상 유지할 수가 없죠. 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살펴봤습니다.